빅민게임! 여러분 안녕! 내 이름은 빅민. 이 빅민와트 마법학교의 학생이다. 나는 오늘부로 이 빅민와트 마법학교의 3학년으로 올라간다. 이 빅민와트 마법학교는 1, 2학년 동안 마법에 대한 이론을 공부하고 3학년에 이제 비로소 진짜 마법을 배우게 된다. 그렇다. 처음 3학년이 되는 오늘은 바로 내가 어떤 속성의 마법을 쓸 수 있는지, 어떤 속성을 타고났는지, 그리고 어떤 얼마만큼의 마력량을 지니고 태어났는지를 검사하는 날이다. <laughs> 아, 너무 기대된다. 아, 드디어 손꼽아 기다렸던 바로 3학년이 되는 날. <laughs> 아, 과연 어떤 속성을 지니고 있을까? 아, 나는 물을 좋아하니까 물 속성의 마법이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아, 너무 기대된다. 아, 오늘은 좋은 속성을 반드시 따내서 좋은 마법사가 돼야지. 아, 분명히 교관 아저씨가 아니지. 아, 아저씨랜다. 아, 나, 큰일 날 뻔했네. 교관 선생님이 그 운동장으로 모이라 그랬지? 운동장에 가서 빨리 검사를 받아봐야지. <laughs> 뭐야, 나만 늦었나? 아, 뭐야. 오, 다 와있잖아. 퀸톨이 hi.
Hi.
뭐야, 너도 오늘 시험보러 왔니?
어.
얘 역시 금수저다. 얘 뭐냐, 그 스태프 뭐냐 그거?
이거? 이거 엄청 비싼 거야.
어? 아, 좋겠다. <laughs> 나 이거 <laughs> 난 이건데.
이거 봐. 나 보여줄까?
어.
오, 떠.
오, 좋겠다. 쩐다.
아이, 자, 장난 그만하고, 자, 줄 서세요.
아, 예. 야, 너 때문에 혼났잖아.
아,
자, 그러면 오늘은 3학년이 된 첫날이니까, 예, 속성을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의 속성을. 알았죠?
예.
와.
쩐다.
속성을.
자, 먼저 퀸톨 학생 오세요.
예, 예.
자, 옆에 이 속성을 알려주는 구슬 보이죠?
헉, 이건가요?
예, 그거예요. 자, 걔한테서 한번 속성을 물어보시면 돼요.
제 속성은 무엇입니까?
퀸톨 학생의 속성은 everything.
헐! 헐, Everything! 우리 학교에 이런 인재가 있다니.
Everything이요? 어떤 거죠?
아, 그래. 퀸톨 학생은 모든 속성을 다룰 수가 있는 거예요.
우와, 우와, 야, 좋겠다.
와! 와, 와! 와, 신난다.
너 왠지 난 마법 아직 못 쓰는데 넌 마법 쓰더라. 이거 봐, 난 안 돼.
두두두두두.
좋겠다.
어, 어.
아이,
와, 너무 기쁘다.
좋겠다. 축하해. 아이, <laughs> 나도 뭐 엄청난 거 있겠지? <laughs>
<laughs>
아, 다음 빅민 오세요.
아, 예. 자,
똑같이 해보시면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제 속성이 뭔가요? 빅민 학생의 속성은 nothing.
아! 아이, 우리 학교에 이런 학생이 있다니!
Nothing이 뭐예요?
뭐긴 뭐예요. 아무것도 없다는 거지. 넌 마술의 소질이 없어요. 속성이 없네요.
어!
아! 왜 나한테만? 야, 자랑하냐? 아! 아! 아!
비도 오고 있어, 어떡해.
아, 하늘까지 날 대신 울어주는구나. 아, 집에 갈래. 이럴 수가. 나한테 마법의 소질이 없다니. <laughs> 내가 마법하는 마법사가 되고 싶어서 2년 동안 열심히 공부했는데 난 이제 뭐라고 먹고 살아. 검술을 배워야 되나? 안돼! 마법사가 될 거란 말이야. 검술은 무슨 검술이야. 나 마법사가 되고 싶은데.
네 녀석 소질이 있어 보이는구나.
뭐야? 예? 소질이요? 누구세요?
여기다.
아니, 당신 누구야? 우리 집에 어떻게 들어온 거야?
나는 피의 마법사다. 너 아무 소질이 없다지, 마법에.
어떻게 알았지?
이 마법에 아무런 속성과 소질이 없는 자만이 배울 수 있는 그런 마법이 있다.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어떤가, 배워볼 생각이 있는가?
아이, 물론이죠. 저도 마법 배울 수만 있다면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저 가르쳐주세요. 그게 뭔데요?
아까 말했듯이 피의 마법이다. 이 마법을 쓰는 대신 너는 매일매일 나에게 피를 바쳐야 될 거야. 이 마법의 나이프로 하루 자신을 찔러서 하루에 한 번씩 나에게 피를 바치도록 해라. 그러면 너는 너만의 특유의 피의 마법을 계승할 수 있을 것이다. 피의 마법을 계승할 수 있을 거야. 어떤가, 계약하겠나?
계약? 피의 마법이라고? 뭔가 굉장히 불길해 보이는데? 하지만 이렇게 마법 못 쓰고 평생 마법사랑 담 쌓고 살으니 그렇게 살겠어. 계약하겠어요.
좋다. 그럼 계약 체결이다. 하루에 한 번씩 피를 뽑아야 한다. 그걸 꼭 잊지 말게나.
알겠습니다. 뭐야? 아, 잠들었었나? 아, 뭐야, 굉장히 이상한 꿈을 꿨어. 피의 마법이라고? 정말 내가 마법에 대한 상심이 너무 크다 보니 이런 꿈을 꾸는구나. 아니 뭐야? 아니, 내 손에 이상한 게 있잖아. 아니, 설마 이게 꿈이 아니었단 말이야? 희생의 단검. 이걸로 정말로 내 피를 뽑을 수 있는 건가?
내 피가! 뭐야, 내 피가 사라져가. 아니, 설마. 아니, 이 부적들은 뭐야? 설마 꿈이 진짜였단 말이야? 알수 모르겠다. 이럴 수가. 교관님한테 물어보자. 이럴 수가. 내가 정말 마법사가 될 수 있는 건가? 교관님! 저 여차저차 이렇고 저렇고 이렇게 저렇고 해가지고 이래저래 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마법 이상한 게 생겼어요. 이거 뭐예요?
아이, 야, 아이, 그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구나. 나도 잘은 모르겠다만, 아주 가끔씩 좀 이레귤러적인, 아주 좀 독특한 마법의 종류를 쓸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나긴 한단다. 기존에 존재하지 않는 마법의 종류지만 그런 특이한 마법을 지니고 있는 사람들은 내가 어떻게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 직접 훈련을 해서 알아보는 수밖에 없단다. 아, 이게 굉장히 특이한 일이구나. 아주 이례적인 일이야. 나도 뭐 피의 마법이라는 건 처음 들어본단다. 이건, 아이, 그래도 일단 마법을 쓸 수 있으니 정말 다행이구나. 축하한다.
아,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그 마법은 네가 직접 한번 테스트를 해보거라. 내가 뭔가를 알려줄 수 있는, 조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렇군요. 그렇지만 일단 제가 마법을 쓸 수 있는 건 확실한 거죠?
아이, 그래. 이 녀석에게 다시 한번 물어보거라.
알겠습니다. 어때? 나에게 이제 마력이 느껴지니?
엄청난 마력이 느껴진다.
엄청난 마력! 마법사가 될 수 있어.
아이, 그래, 힘내거라.
고맙습니다. <laughs> 테스트 해야겠다. <laughs> 좋아. 이렇게 외곽까지 나왔으니까, 우리 빅민아트 외곽까지 나왔으니까 좀 안전하게 마법을 실험할 수 있겠지? 그럼 피를 받쳐보자. 욕심이 너무 과했나? 피를 너무 많이 뽑았다. 좋았어. 이제 이 부적을 사용할 수 있을 거야. 좋아. 이 용암의 부적을 한번 써보자. 과연 어떤 마법일까? 나와라. 용암의 부적! 어? 어? 이게 다야? 어? 설마 이건 물의 부적! 어? 어? 이게 뭐야 이게! 아무짝에 쓸모없구만 이거. 하지만 이 공허의 부적? 뭔가 이름은 대단한데? 공허의 부적? 설마? 아니 어이, 없어지잖아. 이건 이 공허의 부족은 설마 이 용암을 헛! 아니, 모든 걸 물어 돌릴 수 있는 그런 마법인가? 그럼 엄청난 마법이잖아. 헉, 이 굉장한 마법을 얻었구만. 그리고 바람의 부적. 헛! 아니, 날아갈 수가 있다. 아니, 이 마법은 바람의 부적! 룰루룰루루 교관님, 룰루 저 테스트하고 왔어요, 교관님.
아야, 지금 그게 테스트가 문제가 아니에요. 아, 지금 큰일이 났구나.
에, 무슨 일이에요?
아, 지금 마을에 대규모 이거, 엄청난 숫자의 괴물 군대가 지금 쳐들어왔단다.
그거 그래요? 그럼 일단 퀸토리가 출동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 그게 퀸토리가 이미 출동을 했는데 아주 큰 부상을 입고 왔어요. 아이, 큰일 났구만. 우리 학교 최고의 요원이 퀸토리가 지금 다쳤으니, 아, 이거 이 마을을 어찌하면 좋을꼬.
아, 교관님, 저 이 마법을 테스트하고 왔거든요? 저 이번에 싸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출동하면 어떨까요?
아이, 정말 할 수 있겠니? 아이, 이게 퀸톨 요원도 당한 엄청난 대규모의 괴물이에요. 아이, 감당할 수 있겠어요?
아, 이 엄청난 마법을 발견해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정말 엄청나잖아. 엄청난 숫자의 부대야. 아, 이 정도의 부대라면 퀸토 요원이 당할 만도 하구만. 하지만 나에겐 초필살기가 있다. 지웅 공허의 부적. 하하하, 이 녀석들 받아라. 이런 마법은 처음일 거다. 공허의 부적! 아니, 정말 모두 사라졌어. 이럴 수가. 이게 엄청난 마법이잖아 이거. <laughs> 좋았어. 교관님한테 말하러 가야겠다. <laughs> 교관님! 교관님! 제가 다 해치우고 왔어요, 교관님.
아이, 진짜야? 다 해치웠단 말이야? 거짓말 아니고 사실이야?
아이, 맞다니까요. 이 제 손에 든 거 이거 보이세요, 이거? 이게 공허의 부적이라는 건데요. 제 마법 특유의 마법인데 이걸 한번 휘두르면 모든 게 다 사라져요. 이렇게 딱 한번 휘두르면 이렇게, 응?